두 사람은 광고 촬영 중 자주 함께 목격되어 그들의 관계에 대한 추측이 일고 있습니다. 이전에 변우석과 김혜윤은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멋진 커플 케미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들의 호흡이 워낙 잘 맞아서 팬들은 두 사람의 실제 데이트 가능성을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첫 만남은 광고 촬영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날은 기분 좋은 맑은 날씨였고 촬영장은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변우석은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스태프들과 인사를 나누며 친근하게 대했습니다. 김혜윤 역시 밝은 미소로 모든 사람을 대하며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촬영이 시작되기 전 서로의 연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친해졌습니다. 촬영이 시작되자 변우석과 김혜윤은 놀라운 케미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마주치며 자연스럽게 연기를 이어갔고 그 모습은 마치 현실에서도 연인이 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스태프들은 그들의 호흡에 감탄하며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은 서로의 연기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촬영이 끝난 후 변우석이 김혜윤에게 프로젝트와 관련된 문제를 더 논의하기 위해 저녁 식사를 제안했으나 김혜윤이 다른 일정이 있어서 거절하고 사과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현재 그들이 친구일 뿐이지만 미래에 데이트할 가능성을 부인하지 않아서 팬들이 여전히 희망과 기대를 가질 수 있게 했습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경력과 전문성 덕분에 두 사람은 계속해서 관객들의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다음 프로젝트는 팬들에게 많은 놀라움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관계에 대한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의 주목도 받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기사들은 두 사람의 사랑스러운 순간들을 끊임없이 업데이트하며 광고 촬영 현장부터 외부에서의 만남까지 다양한 장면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심 덕분에 두 배우는 언론과 대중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변우석은 그 따뜻한 미소와 친근한 성격으로 팬들의 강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일에 있어서 매우 전문적이며 동료를 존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변우석이 김혜윤을 짝사랑하고 있다는 소문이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김혜윤은 이러한 소문에 대해 웃으며 우석 오빠와 저는 정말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하지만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이 발언은 팬들에게 새로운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언젠가 실제로 연인이 되기를 바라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은 광고 촬영장에서 시작된 소문과 함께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케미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들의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두 사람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주시하며 그들의 사랑스러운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두 사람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